2024년 포스코는 철강 전문 분석기관 World Steel Dynamics가 선정하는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의 15년 연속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포스코로 대표되는 대한민국의 철강산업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사실 제철공장 건설은 해방 후 이승만 정권부터 고민했던 국가산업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무너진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서는 제철 생산이 무엇보다 시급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북한에는 일제시대부터 가동되던 제철 공장에서 생산되는 철로 무기를 직접 생산하는 능력이 있었고, 이는 남한에게 위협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탱크나 장갑차 등 방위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도 철판을 만들 수 있는 제철 공장 건립이 시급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대한민국에는 철강 공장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던 박정희 대통령 앞에 나타난 사람이 바로 준비된 과학자 김재관 박사였습니다. 김재관은 1933년 경기도 화성에서 태어났습니다. 서울대학교 기계공학과에 입학해서 첫 학기를 마치기도 전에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부산으로 피난을 떠난 그는 미군 부대에서 통역원을 모집하는 걸 보고 참여해 전공을 살려 기계 관련 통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가 부대에서 하는 일은 영어로 쓰여있는 미국산 무기 사용법을 한국군 장교들에게 알려주는 일이었습니다. 기계를 전공한 그는 이때 미군이 사용하는 각종 무기와 중화기들이 특수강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대학을 졸업한 뒤 산업은행과 서독유학생 시험에 모두 합격한 그는 이승만 대통령 때 만들어진 인재양성제도의 혜택으로 유학기간 동안에도 산업은행으로부터 월급을 받으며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1956년 뮌헨공대에서 공부를 시작해 기계공학, 철강학, 금속학, 자동차공학 등을 두루 공부했습니다. 1961년 5년 만에 석사와 박사를 따고 그가 취직한 곳은 독일 최대 철강회사인 데마그였습니다. 여기서 그는 철강 생산기술부터 제철소 기획과 건설, 특수강 생산기술 등을 두루 익힙니다. 그는 그때부터 자신이 배운 이 기술들을 활용해 고국에서 철강공업을 일으킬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에서 철강공업을 일으킬 수 있을지 고민하던 박정희 대통령과 36세의 김재관의 역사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1964년 12월 박정희 대통령은 파독 광부와 간호사를 위로하고 한국의 고속도로 건설에 참고할 독일의 아우토반을 둘러보기 위해 독일을 방문하게 됩니다. 독일에서의 일정 중 마지막은 독일 유학생과 교민들과의 조찬 모임이었는데, 이 자리에서 김재관은 자신이 직접 만든 한국의 철강공업 육성 방안 계획서를 대통령에게 전달합니다. 내심 속으로 놀란 박정희 대통령은 김재관 박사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꼭 고려하겠다는 말을 전합니다. 1965년 존슨 미국 대통령과 박정희는 미국의 원조를 약속받는 대가로 우리 군인들을 월남으로 파병합니다.
그렇게 받은 젊은 청년들의 목숨값으로 대한민국의 한국과학기술연구원 KIST가 탄생하게 됩니다. 1966년 정부는 KIST 출범과 함께 해외에서 공부한 인재들을 한국으로 불러 모으는 유치과학자 프로젝트를 통해 18명의 다양한 분야의 과학자들을 한국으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그중 첫 번째로 초청한 과학자가 바로 김재관 박사였습니다. 독일에서 김재관의 제안을 인상 깊게 느꼈던 대통령이 직접 지시해 18인의 유치과학자 중 1호 과학자로 선택된 것입니다. 김재관이 키스트에서 부여받은 임무는 제철공장 건립에 필요한 기술적인 부분을 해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김재관에게 업무가 전달되기 전 대한민국의 첫 제철공장 건립 사업은 난항을 겪는 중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제철소를 만들기 위해 우리나라는 미국을 주축으로 영국, 서독, 이태리, 프랑스의 5개국 8개사가 모여서 만든 KISA 대한국제제철 차관단과 연생산 60만 톤 규모의 종합제철소 건설을 위한 용역계약을 체결하고 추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KISA에서 작성한 보고서가 세계은행으로부터 타당성을 인정받지 못해 차관을 빌릴 수가 없어 무산된 상태였습니다. 이 사업의 실패로 박충훈 부총리가 해임이 되고 김학렬 청와대 경제수석이 새 부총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제철소 건설을 맡게 된 김학렬 부총리는 이 사업을 키스트에 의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키스트에서 금속 가공연구실장을 맡고 있던 김재관은 이 사업의 기술 타당성 분석을 맡게 되었습니다. KISA의 실패 원인을 찾기 위해 보고서를 분석하던 김재관은 실패 원인이 제철소의 확장성 부족과 낮은 생산성 계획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철소로 인해 만들어지는 가치보다 제철소를 만들어야 하는 정당성 위주로 만들어진 보고서로는 돈을 빌리기 힘들다는 결론을 내리고 향후 수출까지 고려해 생산량을 늘린 100만 톤의 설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김재관은 역시 자신처럼 유치과학자로 귀국해 키스트에서 경제분석실장을 맡게 된 윤여경 실장과 함께 철강의 수요 예측을 거시적, 미시적 측면을 모두 고려한 합리성이 강화된 사업계획서를 만드는 데 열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당시 우리보다 20년 이상 앞선 일본을 모델로 일본의 철강공업 자료를 분석해 100만 톤 생산 목표가 타당성이 있는 수치라는 설득력 있는 보고서를 만들게 됩니다. 이런 노력들을 통해 드디어 외자 1억 2370만 달러, 내자 633억 원이 소요되는 103만 톤 생산 규모의 종합제철소인 포항종합제철 사업계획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세계은행이 거절한 제철소 건립에 필요한 외자를 유치하는 일이었는데 정부는 대일청구권 자금을 이 사업에 쓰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대일청구권 자금을 포항제철에 사용하는 데 반대를 했습니다. 일본은 자신들의 내주는 자금으로 한국이 일본의 물건을 구매해서 일본 기업에 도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한국이 그 돈을 제철 산업을 일으키는 데 쓴다면 일본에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일본의 위협이 될 수 있기에 한국이 제철 산업을 운영할 능력이 없으면서 자금만 낭비할 수 있다며 반대했던 것입니다. 포철의 초대 사장을 맡게 된 박태준은 일본과의 협상을 통해 한국 정부가 만든 종합제철 건설계획의 타당성이 입증되면 자금의 전용에 동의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냅니다. 사업의 타당성 검증을 위해 일본 측은 후지, 야하다, 일본 강관의 전문가로 구성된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었고 한국도 키스트를 통해 태스크포스팀을 꾸리게 됩니다. 이렇게 두 나라에서 만들어진 팀들로 한일공동구매 추진위원회가 만들어지고 타당성 설명회를 일본에서 열게 됩니다. 타당성 설명회는 일본 측 전문가 10여 명에게 경제적 타당성과 기술적 타당성으로 나누어 한국이 준비한 제철소 사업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경제적 타당성에 대한 브리핑은 윤여경 실장이 일본의 사례를 참고해서 발표했기에 무난히 마쳤지만 기술적 타당성은 이견이 많아 협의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일본 측은 제철 기술이 한국으로 전해지는 것에 대해 걱정을 하기도 했지만 일본의 노후 설비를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했던 듯합니다. 한국 측에는 제철 전문가가 없으리라 생각하고 설비 사양의 결정을 일본이 일방적으로 진행하려고 했지만 김재관 박사는 일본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하나하나 일본의 추천 설비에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핫코일을 생산하는 압연 설비의 폭에 대해 일본은 좁은 폭의 기계만 있어도 가전제품을 만드는 데 충분하다고 주장했으나 김재관 박사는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광폭 설비를 제공해 줄 것을 주장해 결국 통과시킵니다. 그리고 후판의 두께를 결정하는 부분에서도 도입될 설비가 선박에 사용되는 두꺼운 후판을 생산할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을 내세웠고 일본은 그렇게 되면 설비 가격이 비싸지니 안 된다는 주장을 펴며 팽팽히 맞섰습니다. 김재관 박사는 자기가 주장하는 두께의 후판이 아니면 더 이상 협상이 필요 없다고 말하며 위원회에 사표를 제출합니다. 결국 박태준 사장이 중재에 나서 일본을 설득해 양보를 얻어내 김재관 박사의 요구대로 선박 제작이 가능한 후판 생산 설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조국에서의 종합제철소 건설을 위해 독일에서부터 꾸준히 자료를 수집하고 공장 건설을 시뮬레이션 해온 김재관 박사의 노력이 없었다면 포항제철은 일본의 노후기계들이 돌아가는 일류 제철 공장이 되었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포항제철의 건설에는 대일청구권 자금의 44%가 사용되었고 가동 1년 만에 투입된 외자비용인 1억 2,370만 달러를 상쇄하고도 남는 242억 원의 흑자를 기록합니다. 김재관 박사가 설계한 포항제철은 1973년 6월 9일 오전 7시 30분 첫 쇳물을 토해내기 시작한 이후 20년간 규모가 9배나 커질 때까지 기본 설계 변경이 필요 없을 정도였고 포항제철 1호로는 48년 6개월간이나 쉬지 않고 쇳물을 만들어내다 은퇴했습니다. 김재관은 또 카이스트에서 비밀작업반을 맡아 중공업 육성에 대한 보고서인 한국기계공업 육성 방안을 만들게 됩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군수산업과 연계된 4개 핵심 중공업인 주물선 공장, 특수강 공장, 중기계 공장, 대형조선소를 정하고 각 공장을 운영할 기업들을 선정하는 작업을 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중 조선산업을 맡길 공장을 찾기 위해 당시의 대기업들에게 의사를 타진했지만 모두 엄두를 내지 못했고 오직 한 사람 현대의 정주영 회장만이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경험도 없는데 배를 만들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정주영 회장은 배를 건조하는 것은 물 위에 아파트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1972년 김재관은 국방과학연구소 부소장으로 발령받았습니다. 미국이 닉슨 독트린으로 더 이상 국지전에는 개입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직후 박정희 대통령은 극비리에 김재관에게 미사일 개발을 지시합니다. 김재관은 민항공대에서 독일군의 함포와 대포의 제작에 필요한 특수강의 금속 조성에 대해 분석을 마친 상태였고 포항제철에서 특수강을 생산해 낼 수 있었기에 가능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사업이 번개사업과 율곡사업이며 번개사업을 통해 대한민국의 미사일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내 최초의 미사일인 백곰과 84년 개발이 완료된 국산전차 K1도 이런 노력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이후 로켓 전문가인 홍용식 박사의 지휘 아래 개발된 백곰은 현무미사일로 발전되고 K1 전차 기술은 K2와 K9 자주포로 발전되며 현재에 이르러 본격적인 K방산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 근무한 지 1년도 안 되어서 김재관 박사는 상공부 중공업 차관보로 발령이 납니다. 김재관의 업무 능력을 높게 평가한 박정희 대통령은 김재관이 국가의 다른 부분도 발전시켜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상공부로 온 김재관은 자동차공업 육성사업을 시작합니다. 이미 3년 전부터 김재관은 자동차 산업을 기획하고 정부의 육성정책을 펼 것을 건의했지만 그 정책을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던 관계로 시작조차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은 해외의 주요 자동차 부품을 수입해 자동차를 조립하고 있었는데 다국적 자동차 기업들은 자신들의 부품으로 만든 조립 모델의 수출을 금지했기에 내수에만 의존하는 자동차 산업은 성장 한계가 정해진 사업이었습니다. 김재관은 시기상조라며 말리는 정부 관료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대통령과의 독대를 통해 자동차 산업이 가져올 산업의 파급 효과를 설명하며 결국은 허락을 받아냅니다. 1973년 6월 드디어 자동차공업 육성 5개년 계획이 청와대 회의에서 채택이 되고 김재관은 수출이 가능하도록 독자 브랜드의 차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국내 자동차 수요는 채 3만 대가 안 되는 시점이어서 GM코리아나 일본 부품으로 브리사를 조립하던 기아는 참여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김재관은 정세영이 사장으로 있던 현대에도 참여 의사를 물었지만 현대의 간부들은 해외 본사가 조립도면도 카피를 못하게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고유 모델을 만드느냐며 반대했습니다. 김재관의 거듭된 부탁에 정세영은 조선소 건립에 여념이 없던 형 정주영과 상의한 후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 결국은 사업에 참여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자동차가 바로 대한민국 최초 고유 모델 국민차 포니입니다. 기술 부족으로 아직은 엔진을 비롯한 대부분의 부품을 해외 자동차 회사들로부터 수입하기는 했지만 포니는 라이선스 생산 방식이 아닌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생산된 자동차라는 측면에서 의의가 있는 자동차였습니다. 1976년 출시 첫 해에 포니는 국내에서 1만여 대를 판매해 대한민국 자동차 판매량의 40%를 차지하게 됩니다. 생산 첫 해부터 에콰도르의 5대, 바레인의 40대를 시작으로 포니는 대한민국의 첫 수출 자동차가 됩니다. 철강산업과 조선산업 그리고 자동차 산업까지 대한민국의 중공업 산업을 궤도에 올리는 데 독보적인 역할을 한 김재관의 다음 행보는 국가표준제도의 확립이었습니다. 1975년부터 1980년까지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초대소장을 지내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시간독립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시간표준을 확립하지 못해 일본 방송국의 시보를 받아 사용 중이었습니다. 그는 세심원자시계를 구입해 국제원자시를 확보하고 미국 해군 관측소의 이동형 원자시계와의 동기화를 통해 협정세계시까지 확보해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시간표준을 만들었습니다. 1980년 신군부가 들어서면서 김재관은 한참 일할 나이인 48세의 나이에 공직에서 물러납니다. 그리고 대학에서 후학을 양성하며 평생을 보내다 2017년 12월 25일 89세의 연세로 서울대병원에서 돌아가시고 국내 과학자로는 7번째로 현충원에 안장되셨습니다. 1945년 1인당 국민소득 45달러의 대한민국이 50년 후 1인당 국민소득 2만 달러가 되는 한강의 기적은 우리가 표면적으로 알고 있는 정치가와 기업가의 역할도 크지만 꿈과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김재관 같은 통찰력과 실행력이 겸비된 인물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가 놀라는 한국의 발전 속도지만 김재관을 통해 10여 년의 짧은 시간 동안 이뤄진 일들을 보면 이런 분이 신군부 때도 계속해서 공직에서 역할을 해주셨다면 우리나라는 얼마나 더 빠른 속도로 발전할 수 있었을까 하는 아쉬움을 감출 수 없습니다. 기적 같은 경제발전의 뒤에서 묵묵히 조국의 발전을 위해 자신의 역할을 다한 김재관을 비롯한 당시의 젊은 과학자들의 업적과 헌신이 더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봅니다. 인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한 사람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구독자님의 댓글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